안녕하세요. 삼명통회 해독 육 권 백십팔 페이지에 있는 내용인데 무엇이냐 하면은 바로 삼기진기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내용을 가지고서 얼마나 재미있는 내용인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기진기라 했는데 이 말은 재관인이 사주에 있는 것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우리 삼명명리에서 이야기한 삼생에 관한 것과 유사한, 아주 유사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 사주는 기묘, 계유, 갑오, 신미인데 갑일간의 관성은 신금이 되죠. 신금이 시간이 있고 갑일간의 정인은 계수가 되죠. 정인이 월간이 있고 또 갑일간의 기토는 재성이 되죠. 그래서 재와 인과 관성이 천간에 있는 이러한 것을 삼기진기격이라고 하는데 이 사주의 경우에는 삼기가 천간에 있기 때문에 천간삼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글을 보면 경에 이르기를 만약 삼기를 만나면 참된 녹마가 되어 명성이 천하에 달하고 일이 녹마를 만나 흥융하면 일거의 이름을 이룬다 하였다. 삼기가 있다고만 해서 이름을 이루게 되는 것이 아니고 참된 녹마라 했어요. 참된 록, 관성과 마, 재성을 만났을 경우에, 그러할 경우에 명성을 천하에 달한다고 한 것입니다. 그러면 참된 녹마란 무엇이겠습니까? 예, 바로 건강하게 뿌리를 내려서 힘이 있는 그러한 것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또 보면 가령 갑이 유축미월에 생하고 을이 신월에 생하여 임계가 있고 혹은 해자, 재관인을 온전히 겸하면 삼기로 귀하게 된다 하였습니다. 이 사주를 보면은 기묘, 계유, 갑오, 신미인데 연간의 정재는 일지의 오화에 뿌리를 두었고 시간의 정관은 월령 유금에 뿌리를 두었죠. 그리고 갑목은 연지 묘목 양인의 뿌리를 두었어요. 정재는 오화도 있지만 시지에 미토도 있죠. 그런데 다만 월간의 계수 정인 약합니다. 운의 흐름이 남방에서 동방으로 흐르죠. 남에서 동으로 역행하는 운이 되죠. 중년을 넘어서면서 인묘가 들어와서 일간은 강하게 되지만 초연에 미오사에서는 상관성이 들어오죠. 이러할 때는 상관생재를 하게 되는데 초연에 이렇게 들어오면은 학습에 상당한 지장이 있게 됩니다. 초연에 식상생재를 하면은 현대에서는 공부를 안 합니다. 그래서 좋은 경향이 아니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고대에도 아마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물욕이 많아져서 놀기에 바빴겠죠. 그를 보면 이 명조는 천간 삼기인데 다만 일간이 쇠약하고, 이 사주를 두고 일간이 쇠약하다고 하였는데 결코 그렇지는 않죠. 일간 갑목은 현지에 양인이 있어요. 묘목이 있잖아요. 그리고 미토도 모고 묘고가 되기 때문에 쇠약하다고 할 수가 없는데 원문에도 그렇게 돼 있어요. 다시 확인을 해봤거든요. 조금 이상합니다. 일간은 쇠약하다고 할 수가 없어요. 계수는 즉 정인은 약하죠. 유고 선생님은 갑목의 자의 오화가 있어서 이것만 가지고 쇠약하다고 한 것이 아닌가 이런 추정을 하여 봅니다. 재관은 왕하고, 그렇죠. 기토는 오와 미토가 있어서 강하고 정관성도 월령의 유금이 있어서 강합니다. 또 인도 약하여, 그렇죠. 인성도 전혀 뿌리가 없죠. 크게 귀하게 되지 않게 보여 염려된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추리 방법은 삼명명리의 기세론과 그 추리 방법이 일맥상통하죠. 그렇죠. 또 다음에 있는 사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주는 을유, 신사, 계유, 신묘가 됩니다. 일간의 신금은 자기 자리에 유금이 있어서 절록되었죠. 연간 을목 편재는 시간 묘목에 뿌리를 두었어요. 그리고 비견인 신금의 두 개는 또 일지의 유금과 연지의 유금의 뿌리를 내려서 비견급이 왕한 사주가 되었죠. 월령의 사화는 지장간에 무토가 있고 또 경금이 있죠. 그리고 하나 더 있는 게 병화죠. 병화는 일간 신금의 정관성이 되죠. 그리고 무토는 일간 신금의 정인성이 되죠. 이렇게 되어서 삼기가 갖추어진 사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경에 이르기를 남자가 삼기를 만나 생왕하면 일품의 존이 된다 하여 재관인 다 생왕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를 보면 월령에 관인이 있고, 그렇죠. 사중에는 병화가 있고 무토가 있어서 관성과 인성이 있는 것이죠. 자좌에 근록이 있다. 신금의 좌자에 유금이 있어서 근록이 있는 거죠. 일주가 자록으로 자왕하다. 전록되었죠. 연애을 재성이 시어 묘 근록에 인귀한다. 이 일은 재관인이 있고 좌에 록을 갖추었다. 여기서 말한 록은 유금, 일간 신금의 근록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사월의 천덕은 신이 되고, 그렇죠. 사화의 천덕귀인은 신이 되고 이 신이 시간, 일간, 월간에 있어요. 또 보면 신을이 기록에 호환한다. 이 말은 연간 을목의 근록은 시지 묘목에 있고 시간 신금의 근록은 연지 유금에 있어서 연과 시가 호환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호환하는 것을 필자가 몇 번 이야기하였죠. 이러한 경우는 금이 목을 충하고 극하지 않고 유가 묘를 극하거나 충하지 않는 서로 정이 있는 유정한 관계가 있다고 하였었죠. 그래서 호환되어 좋다는 것입니다. 소위 소년의 정성에 절하고 소사가 되었다. 소사, 젊은 스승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섯 자식의 부모 형제가 온전하였고 자식과 아우가 계유에 해당한다. 아마 연이 계유거나 일이 계유라는 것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누가? 자식과 아우가. 한 명의 자식은 한림으로 전왕조의 각신으로 총회가 비교할 곳이 없을 정도로 강했다. 대단한 사주죠. 재와 간과 인이 사주에 있는 삼기에 해당하고 또 이 사주에 천덕기인이 있고 천덕기인이 사화의 뿌리를 두니까 월, 일, 시 다 천덕기인이 있는 거죠. 그래서 아우와 자식 다 총회가 비교할 곳이 없게 되는 그런 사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연과 시가 호환을 하니까 자식과 조상이 서로 유정하여서 자식이 음덕을 입는 그런 사주라고 또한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 명의 자식은 한림으로 전왕조의 각신으로 총회가 비교할 곳이 없을 만큼 좋았다고 할 수 있는 그러한 형상이 된 사주가 되죠. 다음에 예시한 사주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사주는 경진, 갑신, 정미, 병오인데 재성은 어디에 있느냐? 예, 월령 신금에 재성의 뿌리가 있죠. 그리고 관성은 역시 월지의 신금에 임수 관성이 있죠. 인성은 월간 갑목에 인성이 있죠. 그래서 재와 관과 인, 재가 관으로 흐르고 관이 인성으로 흐르는 이러한 삼생의 구조를 가진 사주가 되죠. 즉 삼기의 격을 이룬 그런 사주라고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글을 보면 월에 재, 관, 인이 모두 갖추어져 있다. 정미가 시어 병오 팔전에 귀록하였다. 일간 정화의 걸록은 오화가 되죠. 그래서 귀록한 것이 됩니다. 여기서 팔전이라 하는 것은 육십 갑자의 마지막 순에 있는 절록을 갖춘 그 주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의 마지막 주는 갑인 을묘 이렇게 나가죠. 갑인 을묘 전의 임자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임자는 갑진 을사주에 있습니다. 갑진 을사주의 임자부터 계해까지 여덟 개의 절록이 된 주를 팔전이라고 합니다. 임자, 갑인, 을묘, 정사, 기미, 경신, 신유, 계해 이렇게 여덟 개의 주를 팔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신왕하고 삼기를 얻었다. 평생 군에서 공을 세워 일품에 이르렀다. 갑목정인이 있고 갑목은 진토와 미토의 뿌리를 두었고, 그리고 정재 경금은 월지의 신금에 건록을 두었고, 그리고 정재는 신금 중의 임수가 있죠. 그리고 신금은 수의 생재가 되죠. 그리고 다시 신과 진이 합을 했어요. 반합국 수가 되죠. 그래서 재와 간과 인이 모두 강하죠. 그리고 또 일간 또한 지지 오화의 뿌리를 두어서 역시 강합니다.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품에 이를 수 있는 사주가 되었다고 하겠습니다.